분주했던 3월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. 네, 동그라미다육. 맞아요. 뭐가 맞냐고요? 감기에 걸려버렸습니다. 그래도 약속 지키는 동그라미, 오늘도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다같이 출발! 이쁜 아이들 1번 세트입니다. 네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야무딱지고 킨즈마리아 금 맞습니다. 사이즈는 한 7cm 정도인데 보셔요. 7cm 같지 않게 더 크게 느껴지면서 아주 야무딱짐이 한눈에 확 꽂힙니다. 그 옆에 네, 요 아이 콜리 보셔요. 현재 요 아이 콜리 사이즈가 무려 10cm입니다. 10cm에 이 두 아이 킨즈마리아 금과 요 멋스러운 요 콜리와 번호 1번이고요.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네, 1번 데려가셔요. 2번입니다. 잎장 하나하나의 생김이 아주 아주 독특한 네, 요 아이 파이어불. 현재 요 아이 사이즈 8cm고요. 자, 잎장 라인 끝에서부터서 정말 계절금처럼 예쁘게 형성을 해주는 요 멋진 아이 파이어불이고요. 네, 귀하지요. 요 아이 가격 20,000원입니다. 번호 2번이에요. 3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아주 예쁘게 변신했지요. 정말 뭐냐고요? 마리아 백금입니다. 마리아 백금인데 한 몸에 군생으로 7두, 거기에다가 아주 예쁜 색깔로 네, 다들 오셔갖고 얘가 도대체 뭐야? 하고 물어보시면 마리아 백금 그러면 깜짝 놀랍니다. 아니 여기저기 다 다녀도 이렇게 이쁘게 형성된 애들은 없던데. 네, 동그라미에만 있습니다. 요 아이 7두 군생이고요. 현재 사이즈가 한 15cm. 네, 요 이쁜 아이들 한 몸에 또 얼굴 하나하나에 이 사이즈도 아주 아담하니 그렇게 크지도 않고 딱 보기 좋게 6, 7cm로 아주 예쁜 요 마리아 백금 군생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3번이에요. 색감도 다양하면서 또 요 아이 수형도 아주 아주 이쁩니다. 네, 요 아이 SP 맞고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2cm입니다. 12cm에 이렇게 다양한 색감을 나타내고 있는 요 SP 가격 만원입니다. 번호 4번이에요. 사이즈도 아담한데 네, 벌써 보셔요. 생김도 독특하면서도 또 한 몸에 이렇게 한 작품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정도로 벌써 또 이쪽 얼굴은 분질을 했습니다. 네, 요 또 그 옆에는 생얼로 날라하게 있고요. 요 아이 샤포테 맞습니다. 그렇지만 요 아이 같은 경우 정말 목대도 실하면서 아주 생김이 독특하니 아주 이쁜 네, 그 모습을 갖고 있는 요 샤포테 전체 사이즈가 현재 요 아이 10cm입니다. 11cm 넉넉하게 아주 아담하면서 목대도 아주 보셔요. 자, 한 몸에 요렇게 작품성 있게 예쁘게 커 있는 요 샤포테 가격 20,000원입니다. 번호 5번이에요.
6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보셔요. 일단은 엄마를 이 붉게 물들어 있는, 물들인다기보다도 이 자체가 굉장히 붉은빛을 소유하고 있는 요 아이. 자, 그렇다면 엄마를 내놓으실 거냐고요? 아니지요. 자, 그 앞에 아주 토실토실하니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. 네, 킹마리아 맞습니다. 현재 아가의 사이즈가 대충 재봐도 네, 무려 8cm 그 정도로 아주 아주 실한. 자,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그래도 가장 큰 아이. 네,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마음에 드시면 말씀하셔요. 바로 커팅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. 요즘 날씨 좋으니까 뿌리도 금방금방 나오고요. 일단 중요한 거 엄마의 이 멋스러움을 한번 감상하시고요. 그렇다면 요 아가도 엄마 못지않게 굉장히 널찍널찍하니 아주 붉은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클 것 같아요. 네, 요 아이 킹마리아 아가 자구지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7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완전 왕 대품에 또 예쁜 짓 아니라고 입장과 입장 사이에 아가들을 이렇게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. 자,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네, 요 아이 맥라이징 맞습니다. 그 중에서도 자, 요애 네, 긴 시간 동안 보셔요. 이 아가의 목대가 이렇게 통통하니 길다는 거. 일단은 요 아의 사이즈가 무려 자, 현재 요 아가 아이 사이즈가 11cm입니다. 네, 11cm에 엄마 한번 보시고 아가 한번 보시고 네, 요 아이 맥라이징 가격 10,000원입니다. 가장 크고 네, 실하고 아이고 네, 요 아가 요렇게도 한번 보시고 요렇게도 보시고 자, 엄마도 한번 보시고 엄마의 손톱 한번 보셔요. 아주 선명하니 너무너무 예쁘지요? 또 꽃대인지 아가인지 아주 듬뿍듬뿍 쑥쑥. 네, 요 아이 번호 7번입니다. 요 아이가요 맥라이징 가격 10,000원입니다. 사이즈가 11cm예요. 마지막 게스트입니다. 네, 이 아이 아주 한엽성으로 입장 라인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엘마르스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0cm입니다. 9.5, 10cm. 자, 이렇게도 한번 보시고요. 입장이 점점 넓어지면서 얘도 딱 보면은 아, 엘마르스구나. 많은 아이들 중에서도 딱 표가 나는 요 아이. 네, 요 아이 가격 55,000원입니다. 번호 8번이에요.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또 4월이 시작됩니다. 활기차게 힘차게 네, 즐겁게 생활하시고요. 저는 또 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 동그라미다육이었어요.